Halo, boleh duduk? 안녕하세요. 인니산 INNI CHOI입니다. 지금 발리에 있는데 발리에서 현지인이 하는 한국 식당을 한번 오늘 가볼까 합니다. 요즘에 발리에도 똑같이 한류가 엄청 불고 있는데 한국 분들이 하는 곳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많이 다녔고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고 맛도 비슷해요. 근데 현지인이 한국 식당은 어떤지 점심부터 저녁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Boleh tanya? Di sini bosnya orang Korea?
Enggak, lokal, Kak.
Lokal.
Iya.
토스트도 파네. 42. 야, 치킨. 낮부터 치킨은 약간 오버하고 제가 한번 기본적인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 satu. 아, 근데 가격이 안 싸네. 44K면은 4,000원 정도 하는 건데. Ini udah termasuk tax atau belum?
Belum, Kak.
Belum. 야, 이러면 어지럽지. 잠깐만. 김치찌개, 제육볶음, 김밥. 메뉴가 엄청 다양하네. 잡채도 있고 짜장면도 있어. 김치찌개 satu,
Kimchi jjigae-nya mau pakai pork, chicken, atau mushroom?
Pork, cordon satu, 팥빙수 satu. Ada bosnya?
Enggak ada.
Bos biasa datang jam berapa?
Jarang sih kesini, nggak nyampe.
Oh, jarang.
Iya.
Karyawan berapa?
Untuk hari ini staffnya cuma dua orang.
Dua sama dapur.
Iya, di kitchen ada lagi.
오케이, thank you. 너무 깔끔하게 잘 해놨다, 여기. 저기가 화장실이고, 이게 안쪽에 테이블이 4개 있고 바깥쪽에도 많이 있습니다. 항상 사소한 것도 즐겨. 안 틀렸어. 한국어를 좀 하는 사람이야. 원래 이거 되게 틀리거든요, 현지분이 하면. 근데 대략 맞았다. Di sini jadi tamunya banyakan orang Korea atau banyakan lokal?
Tergantung sih, Kak, kadang ada yang Korea juga, ada juga lumayan ya.
Ada Korea juga? 사실 여기 출발할 때 제가 그냥 인터넷으로 보고 왔는데 한국분이 하는 건가라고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왜냐면은 되게 이쁘게 잘 꾸며놨고 되게 깔끔해요. 그래서 한국분이 하는 곳인가? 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현지분이 하는 곳이라네. 근데 제 맛은 어떤지 모르니까 우리가 한번 맛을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무지, 물, 수저. 원래 일반적인 현지분들이 하는 데는 물을 잘 안 주는데 여기는 물을 주네요. 요거 하나 nice. 단무지 ini bikin?
Iya.
이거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숟갈도 새거다. Boleh tanya? Bosnya umur berapa? 20-an, 30-an, 40-an?
20-an. Di sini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현지인이 하는 6,800원 정도. 요렇게 해서 한 세트입니다. 한국분이 하는 곳이랑 비교하면은 한 1,000원 정도 좀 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돼지고기 어딨니? Daging enggak ada? 아, ada.
dipotong kecil-kecil.
그치 그치? 고기가 들어있긴 한데 요런 느낌으로 들어있습니다. 조금 향만 낸 것 같아요. 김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요 두부, 마트에서 파는 요 두부 들어있고, 계란을 넣은 것 같아요. 계란을. 아, 계란을 넣네. 김치찌개에 계란 넣나 원래? 여튼 계란 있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기다. 달아. 그냥 달아. 생긴 거는 되게 맛있게 생겼었는데, 야, 애매한데? 많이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고추장 맛이 너무 많이 나. 이 신 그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달다. 제가 왜 김치찌개를 시켰냐면 떡볶이는 만들기 쉽더라고. 근데 김치찌개는 그래도 만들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김치찌개로 한번 시켜봤는데, 아, 역시 레시피가 한국 레시피는 아니다. 왜 단지 생각했는데 고추장 베이스 같아요. 그래도 뭐 현지 분들이 좋아하면은 뭐 되지 않겠습니까? 김치찌개에 계란 들어갔잖아요. 게임 끝났다. 뜨고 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작다. Berapa? 27.000. 2,500원 정도 하는 건데 이건 내 주먹보다 작아요. 야, 이거 맛없으면은 진짜 사장님 불러서 내가 훈계 한번 해야 돼. 이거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abi atau sapi?
Itu chicken bagus sekali.
Bukan babi?
Bukan, Kak.
소세지도 치킨이래. 기본기를 시켜서 해야 되는데 치즈가 많네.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그냥 먹을 만한 정도. 가성비를 따진다면 좋진 않다. 첫 번째 여비식당 요렇게 정리하고 두 번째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NNI CHOI 지원 사격해줄 제 친구입니다. 오늘 식당 가서 메뉴를 너무 많이 골라야 되니까 한국에서 온 친구 섭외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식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완전 포장마차처럼 제대로 해놨네. 이름이 놀다. 여기가 지역이 덴파사르라고 하거든요. 관광객들이 있는 곳은 아니고 현지에 계신 분들이 있는 곳 같아요. 그래서 되게 멀리 왔어요. 한 30분? 오토바이 타고 한 30분 정도 왔습니다. 그럼 한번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정말 잘 해놨다. 소주병, 그 박스, 그거에다가 드라마 같은 데 많이 보잖아요. 딱 똑같이 만들어놨어요. 빨강 색깔에 녹색, 요런 느낌으로. 여기도 써있네, 포장마차라고. 한국분이 만들었던지 한국에 미친 현지인이 만들었던지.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아, 여기 분위기가 좋네. 그리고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해요. 되게 더울 줄 알았는데 시원하다. Bosnya nggak ada? 테이블이 한 제가 보기엔 한 20개? 20개 정도 있습니다. 밖에까지 해서. Pak manajer? Ini bosnya orang Korea atau orang Indonesia?
Yang punya sih orang Indonesia.
Orang Indonesia? Ini ada di sini doang?
Ada di Bintaro sama di Jakarta.
Oh, Bintaro sama Jakarta.
Di Melawai ya.
Ah, jadi ada tiga.
Ada tiga.
Bapak dari Jakarta.
Iya.
Bapak di sana training, di sini training.
Ah, ah.
Udah berapa lama ini?
Ini baru mau jalan 1 bulan.
1 bulan.
Ah, baru di Jakarta rame, di Bintaro juga rame.
Wow. Di Jakarta rame? 아, 약간 신기한 게 자카르타에서 왔다네. 나 몰랐네.
자카르타에서 두 개 있고 여기 이제 만들었다고 합니다. 메뉴가 떡볶이, 뚝배기 계란찜, 김치볶음밥, 닭강정, 낙지볶음. 여기 고기 파는 데가 아니라 약간 떡볶이나 이런 거 파는 곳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 소주가 47,000 루피아네. 소주 47,000 루피아? 원래는 15만 루피아 정도 하는데 여기는 47,000 루피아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 한번 시켜보고, 그리고 뭐 김치랑 요런 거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Recommendnya yang mana? Yang mereka makan apa?
Saya recommend spicy stir fried octopus, Korean chicken feet, and spam ramyeon.
김치볶음밥하고 저거 시켰네. 닭발. 네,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회전교차로에서 첫 번째로 해갖고 우리나라처럼 오른쪽 첫 번째 들어갔다가 반대로 간 거야.
아,
왼쪽 첫 번째 가야 되는.
어지럽네. 닭발 satu, 낙지볶음 satu, 김치볶음밥 satu. 또 뭐 먹고 싶어?
우리나라인데 떡볶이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아?
떡볶이? 떡볶이 satu.
Satu.
Terus soju satu. Mau tanya, di sini nanti malam penuh?
Iya. Biasanya penuh full, apalagi hari Minggu weekend.
Biasa penuh? Semuanya orang Indonesia tamunya?
Ada yang orang Cina juga, ada orang Korea juga.
Orang Korea juga?
Ada juga yang udah tinggal lama di Bali.
Oh gitu. 엄마가 애기 데리고 왔어요 지금. 신기하다. 엄마가 가자 그래서 갔을까? 애기가 가자 그래서 갔을까? 한번 물어봐야겠다. Bu boleh tanya? Ini anaknya mau ke sini atau ibunya mau ke sini?
Ibunya tentunya.
Ah, dari drama. Bagus. Udah tahu? Tahu tteokbokki? Ya kalau ada yang mau saya coba satu piring kasih ya. Tteokbokki, oke? Dari saya tteokbokki satu, oke? Minta tteokbokki satu, oh saya yang bayar satu, oke?
Dapat dua.
오케이. 제가 계속 유심히 보니까 조금 싼 마이로 한 것 같아요. 이 인테리어를. 요것도 그렇고 요런 것도 그렇고 요 의자도 그렇고 저기 보면은 타일도 아니고 그림으로 그려놨어. 그리고 저 주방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는 인테리어만 했을 때 1,000만 원 안 들었다. 이렇게 큰 식당인데도 1,000만 원 안 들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인테리어?
분위기 그래도 구색을 잘 갖춘 것 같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깔끔하고.
제가 보니까 순두부찌개 이런 거 하나 시켜야 돼. 그래야지 여기에 맛을 평가할 수 있으니까 하나 시켜봅시다. Minta 순두부찌개 satu lagi. 오케이, thank you. 아, 소주가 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4,000원 정도 하는 소주입니다. 아마 얘네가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다워터네. 병은 똑같은 거 만들어 놓고 이거 아마 셀프로 포장하고 non-alcohol로 현지 친구들이 먹을 수 있게. 이게 자카르타에서 온 거다 보니까 자카르타 분들은 이슬람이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술을 못 먹어요. 그래서 느낌만 낼 수 있게 이걸 만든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왔네. 요렇게 세트 이게 6만 얼마였고 요렇게 세트도 한 5만 얼마였어. 딱 한국 그 포장마차 느낌을 딱 냈네. 그럼 한번 요 어지러운 판에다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Permisi, mau dimasakin atau gimana?
Minta masakin.
Minta masakin.
야, 알아서 해준대. 아, 저 기름을 먼저 넣고. 아, 근데 잘 해놨다. 이 구성 자체가 되게 좋아. 나 아까 보니까 저기 산사태 나더라고. 막 장난 아니더라고. 뭐 volcano더라고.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
참 어지럽네. 거의 기름 범벅입니다. 지금 요 근처는 기름 범벅이 됐어 이미. 야, 조금 어지럽다. 차라리 그냥 볶아져 있는 게 나오고 여기서 약간 데피는 느낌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기름이 어지럽게 튀어가지고 닭발은 저기서 구워달라고 했습니다. 사장이 꼭 이 영상을 본다면 제발 조리는 안 해서. 우리 직원분이 조리 잘해줬습니다. 되게 이쁘게 잘하긴 했는데 여기 기름 범벅 보이세요? 야, 이거 어지럽다. 요것만 좀 수정하면 좋겠다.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요 솔주 요거가 비싸요. 이게 한국 돈으로 거의 5,000원이에요. 이게 6,000원 정도 하는데 이게 5,000원이다. 그래서 한번 요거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얼음잔을 이렇게 줬어요. 소주잔처럼 하라고. 현지 분들한테 감성 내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요 소주잔 플러스 요 솔주. 우리도 한번 감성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솔주 한 잔 드리겠습니다. 솔주 먹어보니까 그냥 사이다를 시키는 게 낫다. 다시는 안 시킬 것 같다, 우리는. 왜냐면 이게 하나에 거의 4,500원 정도 했거든요. 4,500원 작은 돈이 아니잖아. 느낌 내려고 하는 거지 이게 뭐 맛있다? 탄산수에 그냥 조금 향 섞은 거? 그 정도? 그래서 두 번 다시 시키지 않을 것 같다, 저는.
근데 소주 병이 있고 소주 잔이 있으니까 뭔가 따라라고 한 것 같아. 문화를 따라 해보라고. 그런 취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럼 한번 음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낙지볶음 그리고 떡볶이 나왔습니다. 네, 떡볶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건 뭐야? 야, 닭발 맛있겠네. 일단 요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 매워요. 우리나라식으로 하려면은 더 매워야 돼.
국물 나왔습니다. 순두부찌개 29,000 루피아, 한국 돈 2,500원. 요거에서 결판 내는 거야 사실. 양념들은 어차피 다 맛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요거에서 결판 납니다. 장지훈상 준비된 사수 앞으로.
<laughs> 엄청 답니다. <laughs> 엄청 달아요. 이것도 하나도 안 맵습니다. 그냥 엄청 달아.
아까도 김치찌개를 먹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달더라고. 근데 요건 어떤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엄청 달면서 떡볶이 그냥 소스를 넣은 것 같아. 두부에다가 계란에다가 좀 넣고 비주얼 맞춘 다음에 떡볶이 소스. 근데 요거 보면은 그래도 이런 거 구색은 잘 갖춘다. 드라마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뚝배기. 이런 거는 갖춰줘. 이거 봐봐. 이거 우리 술집 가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딱 이런 거는 갖추는데 맛은 다르다. 이제 대망의 떡볶이. 근데 떡볶이는 맛없으면은 진짜 접어야 돼. 아, 근데 떡 왜 이래? 떡이 그냥 튀네. 이렇게 하면은 떡 만드는 건가? 소스가 약간 애매한데? 먹을만은 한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 그냥 맵고 짠맛? 마지막으로 닭발. 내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닭발. 뼈 없는 닭발이네. 맛은 있는데 애매하다? 막 뭐가 빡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느낌?
아, 이거 약간 청포도 소다 맛. 딱 그거네. 284,500원 나왔으니까 25,000원? 24,000원? 요거에다가 저 옆에 분 떡볶이까지 결제했습니다. 이걸 보니까 떡볶이가 그나마 뭐 먹을만하고 요 두 개는 애매하고 얘는 진짜 장난 아니었다. 근데 가격을 보면은 뭐 그럴 수밖에 없지. 그래도 조금 맛이 조금 비슷했으면 좋겠다. 이제 진짜 줄 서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발리에서 줄 서는 식당, 현지인이 하는데 제일 인기 많은 한국 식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도착했습니다. Korean street food. 요 앞에 보니까 오토바이가 일단 엄청 많아. 맛집이라는 거지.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뭐야?
Aja siap-siap.
Bisa bahasa Korea?
Sedikit, tidak terlalu banyak.
Boleh tanya ini bosnya siapa?
Ini bahasa saya sendiri, saya sendiri.
Oh, bos? 와, 여기 학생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 학생들처럼 떡볶이랑 저거 여러 가지 시켜서 엄청 먹고 있어요. 저분이 사장님이라고 합니다. 역시 사장님이 있어야지 장사가 잘 된다. 야, 이건 뭐야? 지금 대략 4시 정도 됐는데 풀방이에요. 여기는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탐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oleh bicara kita?
Oh ya, sudah 8 tahun.
Ini udah lama? 8 tahun punya sendiri?
Iya, 8. Iya, saya punya sendiri.
Oke, saya coba lihat menu sama rasanya. 와, 가격 봐라.
Iya, kita murah-murah.
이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지. 이러니까.
Tapi ini tidak ada banchan.
야.
Iya.
Oke, saya coba diskusi sama teman.
Oh ya, silakan.
Nanti saya pesannya, oke?
Iya. Ini paling ini banyak suka ini. Kalau di Korea rapoki, kalau di sini kita namanya itu poki set karena semua ada.
아까 보니까 한 4명 먹을 양이었는데 65K네. 이러니까 장사가 안 될 수가 없다. 게다가 지금 사장님 여기 앉아있잖아요. 이게 포인트예요. Oke, saya coba diskusi dulu ya.
Silakan. Iya.
Oke, thank you.
Oke, kamsahamnida.
Nanti saya tanya lagi ya.
Oke.
이 시간부터 풀방이면은 여기는 10시까지 풀방이야. 저분이 지금 사장님이래. 첫 번째 갔던 가게, 두 번째 갔던 가게는 사장님이 없어. 여기만 있는 거야 지금. 사장님은 그냥 띵까띵까 놀면 어떻게 된다?
달짝지근한 순두부찌개 된다.
와, 이 세월의 흔적. 야, 일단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엄청 싸요. 여기 동네에 있는 학생들은 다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장지훈상 먹고 싶은 거 있습니까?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별거 다 파네.
어?
짜장면도 팔어?
20K면은 세금 전에 한국 돈 1,600원.
김밥.
김밥 먹고 싶다. 메뉴를 일단 선정해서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밥, 닭강정, 김치찌개, 불고기 백반 이렇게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시스템이 김밥 천국 시스템. 그래서 이 딱딱 우리가 체크하면은 저기서 바로 주문이 싹 들어가는 뭐 그런 지금 시스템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제가 여기 온 사람들이 먹는 걸 보니까 1인 1 메뉴를 시킨다. 양이 적고 가격이 싸다. 가게 인테리어는 사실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한국 뮤직비디오 틀어놓고 그냥 가정집 같아요. 이것도 뭐 그냥 필름지 하나 붙여놓은 거고. 근데 보면은 지금 요런 옷을 입은 사람들은 다 학생이에요. 여기도 저기도 저 뒤에도 학생 같네. 대학생 아니면은 고등학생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Halo, SMA atau kerja? Oh, kuliah. Enak? Harga murah enak. Paling enak yang mana? Oh gitu. 주로 떡볶이, 닭강정, 그리고 만두 이렇게 먹었네. Dadah. 여기는 혼자 짜장면을 먹고 있네. Enak? Tahu dari mana yang 짜장면?
Dari YouTube.
Dari YouTube? Bagus. Dadah. 보니까 친구들끼리도 많이 오고 혼밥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혼밥을 먹는다는 거는 한국 음식을 좋아해서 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잘 될 수밖에 없는 그 뭔가가 있나 봐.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김치찌개도 27인데 아까 거기도 순두부찌개가 27이긴 했거든. 근데 이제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야, 근데 김밥이 생각보다 커. 근데 약간 비싸네. 32, 3,000원 정도 하는 겁니다, 이게. 왜냐면 세금이 10% 붙는다고 하니까 3,000원. 27,000 루피아, 아마 27,000 루피아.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제육볶음 하나 더 시켰어요. 요게 27,000 루피아인데 밥 주고, 요게 27,000 루피아인가? 하여튼 그 정도 했는데 밥 주고 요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그럼 맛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순두부찌개랑 가격은 비슷해. 근데 이게 좀 더 많아. 훨씬 커.
뚝배기가 아까 거보단 큰 것 같아. 답니다. <laughs> 달아요.
아, 어지럽네. 맛은 똑같이.
좀 걸쭉하게 달아요. 걸쭉하게.
아까 그거랑 비교했을 때 비슷하다?
근데 이게 더 깊은 맛이 난다. 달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먹는 그 볶음김치 있죠. 좀 단 볶음김치? 그러니까 김치를 볶았는데 약간 그 볶음김치 맛이 좀 강하다.
그래도 여기는 제가 아까 김치찌개를 시켰거든요. 첫 번째 식당에서. 거기는 고기가 없었는데 여기는 고기가 커. 그래도 이렇게 커요, 고기가. 그래서 아까 거보다 좀 나을 수도 있다. 아니, 이거 떡볶이 안 시켰는데? 아, 난 이거 우리가 잘못 시킨 줄 알았는데 한국 사람 왔다고 좀 서비스 준 거예요. 잘한다. 이모 nice shot. 그러면 한번 장지훈 상이 서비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라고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기름 떡볶이. 우리가 아는 그 떡볶이가 아니라 기름 떡볶이라서 바삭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겉에가 바삭하고 씹으면 쫄깃하고.
야, 이건 많이 단데? 야, 이건 좀 심각하다. 아까 거기랑 비슷해. 김치 베이스가 아니라 떡볶이 베이스예요. 제일 비싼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밥. 근데 안에 많이 들었어요. 오이, 당근, 계란, 뭐 고기도 들었네. 삼겹살도 들었네. 삼겹살 김밥이네. 이러니까 비싸지. 삼겹살을 통으로 하나 넣었잖아 지금. 32,000원 좀 비싸다 생각했는데 뭐 싼 거야. 와, 잘 나온다.
고기는 맛있는데 맛은 소세지 야채 볶음 그 맛이야. 돼지고기 이렇게 많이 먹고 이 가격이 남나? 전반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보다 가성비도 좋고 맛도 있어. 서비스를 줘서 그런 게 아닙니다. 와, 이거 양 봐봐, 양. 이거 학생들이 안 올 수가 없다. 내가 보니까 학생들이 안 올 수가 없어. 아, 요거는 약간 고추장 맛입니다. 요거보다는 요게 훨씬 낫다. 이게 더 고기도 두껍고 소세지 야채 볶음 느낌 같지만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이모님의 떡볶이 공격으로 인해서 여기 조금 남겼습니다. 와, 근데 이 진짜 맛있었고 김밥, 삼겹살 김밥 진짜 nice했는데 요거까지도 베스트. 근데 요거 약간 조금 고추장이었고 요거는 근데 되게 단데 먹다 보니까 매력 있었다. Mau bayar? 와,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한국 돈으로 15,000원 정도 나왔네. 대단하다 진짜.
Thank you.
Thank you ya ini. 네, 이렇게 오늘 발리에 있는 현지인이 운영하는 한국 식당 세 군데를 다녀와 봤습니다. 근데 보니까 마지막으로 먹은 데는 솔직히 또 와도 될 만한 곳이었어요. 가격이 너무 좋고 맛도 괜찮았다. 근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가지는 않을 것 같아. 그냥 한번 경험 정도? 두 번째는 컨셉은 되게 좋은데 한국 사람은 거의 가기 쉽지 않은 뭐 그런 컨셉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 남는지 안 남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큰 길 앞에 상가 두 개 터서 저 가격 받으면은 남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주인분이 안 계셔가지고 나올 때 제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주인분이 어디 갔더라고. 그래서 제가 물어보진 못했고 여기 발리에 세 군데 있다고 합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한국 분들이 운영하는 식당도 많거든요. 또 그런 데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지만서도 이 현지인 분들도 나름 이렇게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한국 분이든 현지 분이든 지금 한류에 다들 올라탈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고 발리도 마찬가지고. 그럼 여러분들 오늘 현지인이 운영하는 발리에 있는 한국식당 소개시켜 드렸고요. 인니사는 인니초이였습니다. 오늘 지원사격 나온 장지훈상 어땠습니까?
겉모습은 거의 90% 일치, 맛은 50% 일치. 전체적으로 조금 달다.
그럼 남은 시간 잘 여행하시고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